겨울 바다를 찾아가야 한다. 이희강. 그날 한 60년쯤은 되어 보이는 색바랜 역사서의 표지를 마지막 그리움으로 툭툭 털어보니 그 먼지들 속에서 굴럭굴럭 마른 기침과 함께 내 영혼 하나 누더기 되어 흘러내리고 자유하는 하늘을 담고 싶어 살포시 열어보는 눈동자 속으로 너는 투명한 눈부신 하얀 사랑의 빛이었다. 또 그날도 동해를 마시는 고래도 그 위에 장렬하는 태양도 열정으로 파도치는 겨울바다마저 삼켜버린 두 가슴, 그 칠흑 같은 하늘과 바다를 정월의 보름달 은빛 내린 설악의 폭포가 은하수 되어 밝혀주었다. 오늘 겨울바다를 삼켜버린 두 가슴, 하얀 사랑의 빛을 찾아 나서리. 아니, 겨울바다를 찾아가야 한다.